네, 안녕하세요. 킹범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송기철입니다.
오늘 버리버리를 조질 거예요.
응.
어, 사실 버리버리가 제가 봤던 사람들 중에 제일 억울하게 생겼어요. 어, 진짜로.
진짜 1등. 내가 살면서 본 사람.
어, 그냥 너무 억울하게 생겨가지고 본인이 실수를 했는데도 표정 보면 억울해 보여. 어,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한 게, 아, 실제로 억울하게 생긴애 억울한 상황 만들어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 옆에서 도와주면 돼. 청소해야 되니까.
아, 가고 나서 해.
아, 있나로 청소하잖아.
아, 도와라. 너네가 맨날 우리 집 더럽히잖아.
응.
너도 해.
아, 난 할 거지, 나도.
알겠어 그러면 형이라고 불러.
야, 너는 그러면은 저 분리수거 그거 한 거 있잖아. 저 쓰레기 봉투랑 버려. 쓰레기 봉투랑 그 분리수거 해놓은 것만 밖에 내놓고 와.
그래, 저것만 해.
아이 빨리.
아, 가라 좀. 뭐 터졌냐, 이렇게.
아, 왜 갑자기?
뭘 갑자기야? 아, 씨, 뭐해?
왜?
아, 뭐해? 아, 청소 씨.
아,
뭐해? 야, 찍어 이거 씨.
뭐하냐?
뭐하냐?
아니, 아니 그,
아니 왜 이걸 넌 일을 하라 했더니 일을 만들면 어떡하냐? 또 또 억울한 표정 일부러 또 일부러 억울한 표정 짓는 거지 너.
아니, 아니 진짜 나 이- 이렇게 돼.
에이씨 말 말이 돼? 너가 했잖아. 네가 쏟았잖아 방금.
이게 뭐냐, 이게. 지금 청소하고 있는데, 이게 지금.
아 너 왜 일을 만들어?
아니, 나 아니.
아 너 또 이거 억울한 표정으로 넘어가려고 또 또 너 또 또 억울한 표정 넘어가려는
아, 진짜 또, 또
아니 나 내, 내가
거지.
저거 한다, 또 저거.
일부러 할 이유가 없잖아 이거. 아니 이거 봐봐, 이 뜯어져 있잖아 지금.
네가 뜯었겠지.
아니 진짜 이거 뜯어져 있었다니까.
아니 이 또 또 입 나오네 이거 또 억울한 표정.
이 새끼 지가 했네, 지가 했어.
빨리 청소해 너 제대로 다시 담아놔 씨. 이씨 뚜껑을 너가 알아서 해 이거 다 치워 너가 아 짜증나. 에이씨.
아니 이게 내 아, 뜯어져 있었다니까 이거.
또 또 입 또 나오네 입 자꾸 나오네 너 자꾸 억울한 표정 짓지 마.
아니 상황이
어. 알아서 해라.
아유, 진짜.
아니 형집 아니
오매 한대, 이 새끼는.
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. 이. 카메라 꺼 열받으니까 나도 씨. 찍지 마. 뭐야 똥 쌌어?
어.
화장실 가서 나 똥 싸고 걔 똥인 척 한번 해볼게. 너 왜 물 안 내렸냐고. <laughs> 기다려. 아 좀 누워 있어야겠다. 아.
뭐 먹나? 아이씨. 아. 누구야? 야, 성영채.
어?
너 똥 싸고 물 안 내렸지? 아, 너 화장실 안 갔잖아.
나 안 갔어.
아, 성호야. 나가.
왜?
어우씨. 왜 물을 안 내리냐? 물을 왜 안 내려?
아, 아 진짜.
왜 안 내렸어?
나 진짜 아니야 이거 아니야.
아, 왜 안 내렸어?
야, 찍어. 아, 얘 왜 이래?
왜 안 내렸어? 왜 안 내렸어?
아니 뭔 소리야? 나 아까 내리는 거 들었잖아 소리.
아, 봐봐. 똥 안 내렸. 나 봐봐, 와서.
아,
아니 왜?
제대로 봐.
아니 그걸 왜 보냐니까.
제대로 보라고, 너, 씨.
아 왜 그걸?
아니, 네가 똥을 싸고 물을 안 내리면 어떡하냐? 왜 그러냐, 성호야.
아니 아까 너 내리는 소리 들었잖아 형도.
뭔 소리야?
그걸 우리가 어떻게 신경을 쓰고 다녀.
그런 소리 왜 들어 우리가?
아,
야, 얘 화장실 안 갔지? 나도 지금 누워있다가 방금 전에 화장실 갔잖아. 너가 화장실 간 후로는 아무도 화장실 안 갔어.
아 방금 형 화장실에서 나온 거 아니야?
그래, 방금 들어갔잖아. 방금, 방금 들어갔는데 똥 있어서 내가 말한 거잖아. 빨리 가서 물 내려. 아, 씨.
아, 빨리 물이나 내려 빨리.
물 내려.
아 물 내리는 건 형이 해야지. 내가 싼 것도 아닌데.
아, 네 똥인데 내 똥을 왜 내려?
빨리 해라.
나도 내, 내 똥도 아닌데 내가 왜 내려 나도.
네 똥인데 내가 왜 내리냐고. 빨리 내려, 너, 씨.
빨리 해, 빨리 빨리.
아, 진-
진짜 너는 가지 마. 너 왜 그러냐.
아, 씨.
확실하게 내려갔나? 아이, 끝까지 봐. 다 내려갔나.
아이, 빨리 잔변 남잖아, 잔변.
아, 내, 내려갔나 봐야지.
니꺼, 니꺼 잔변. 씨.
내려갔다?
너 억울한 표정 짓지 마라, 좀. 에휴, 진짜. 얘들아.
어?
자, 여기 좀 봐줘.
뭐해?
진짜 미안한데, 좀 앉아봐. 이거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찍는 거거든, 지금? 다 와봐, 앉아봐.
뭔데? 뭔데?
너도 나와. 이거 왜냐면 증거 만들어야 돼서 찍는 거야, 지금.
어. 여기 화나 있어.
이런 말 하기 좀 뭐한데,
어.
너네 오고 나서 돈이 한 번씩 없어지더라고.
어. 뭔 소리야, 섭섭하게.
오늘도 돈이 없어졌길래 5만 원짜리 하나가 없어졌어. 미안한데 한 번만 확인해 보자. 너 뭐
아씨.
미안한데 너 너부터 확인 좀 하자.
뭘 확인을 해?
얘는 아니네. 그럼 너잖아.
아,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
확신하는 거야, 확신.
아, 참.
너 지금 갖고 와봐, 빨리.
갖고 와봐.
아,
야, 이거 네가 찍어. 이거 쟤 맞네.
어.
야, 따라가 너. 따라가서 찍어봐.
니 뭐야? 야, 뭐해? 너 통치지 지금?
왜 이렇게 오래 걸려?
빨리 와. 뭐 하냐고?
숨기려고
빨리 오라고. 뭐해?
너 지갑 어디 놔뒀었지?
지금 까봐 너 아이 저 나왔네.
5만 원 나 없어졌거든?
뭐야 저 5만 원.
5만 원 세상에 5만 원권이 몇 갠데.
얘다 얘였네.
내 거야 이거.
아니 줘봐.
아 좀
야, 딱 그럼 내가 그 전에 얘기할게. 내가 표시해놨어 내 돈에. 혹시 몰라서 너네 의심한 게 어, 자꾸 없어지니까 이거 펜으로 내가 찍어놓은 표시가 있거든.
표시를 왜 해놔? 응.
보라색 펜으로 봐보자.
응.
봐봐.
어? 아 이거 진짜.
뭐, 뭐야?
아?
성훈아. 아 서운하네.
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형.
내가 오- 거짓말 안 하고 한 100만 원 가까이 없어졌거든.
어.
아니 이건
성훈아.
일을 해.
아니 이것도 우연이겠지. 나 아니 5만 원이 얼마나 거래가 많이 되는데.
에이 뭐 어떻게 우연이야. 내가 딱 집어놨는데. 내가 말했잖아. 보라색 펜으로 딱 집어놨다고. 여기 딱 보라색 펜 돼 있잖아. 야 이렇게 증거까지 나왔는데 억울한 표정 계속 짓는 거야?
아니 이거는 내가 진짜 그
훔치는 건 내가 참을 수 있거든. 근데 내가 내 도둑질하는 건 진짜 못 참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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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도둑질을 해!
덮해 아
도둑질!
아,
진짜 덮해 덮해 이 쌍놈
도둑질!
아,
새끼 이거.
도둑질! 일로 와 도둑질!
아, 아, 아니, 아니라니까 나.
누가 그렇게 알려줬어? 누가 도둑질하랬어? 오케이 야 돈 돌려주면 그냥 깔끔하게 끝낼게. 돈 돌려주면 끝낸다고. 필요 없어 이런 거 이 새끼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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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니까.
도둑놈이 새끼야! 이 새끼다!
내가 나,
이리 와 몽둥이 일로 와
더 빠져야 돼.
아,
더 맞아야
일로 와.
아 거기,
돼.
너 일로 와 일로 와.
더 맞.
돈, 네 돈이야 그거. 네 돈 맞아.
아니 거기 고 고무줄이 왜 있어?
일로 와.
씨.
네 돈 맞아 그거. 어? 어? 오늘따라 억울한 일이 왜 이렇게 많아? 어 생각해봐. <laughs> 야 억울한 표정 좀 보여줘봐. 야 억울한 표정 좀 보여줘.
아니 뭘 억울한 표정 보여줘. 형, 당신 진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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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그래, 아.
야 줘봐.
아 진짜 허튼 짓 진짜 많이 한다.
지금 이게 웃는 거야?
아,
웃는 게 아니라 지금 억울한 표정인데 계속.
아 꺼져 그냥. 씨.
화내봐.
아 꺼.
화낸 거야?
하하하 씨.
웃는 거야? 억울한 표정인데? 화낸 거야? 억울한 표정인데?
아 짜증나.